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1절에서 7절 보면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권위를 대행하는 세속 정부에 대해 믿는 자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가를 말씀합니다. 1절 말씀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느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고 합니다. 세상 국가의 권세, 권력에 복종하라고 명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권력이나 힘을 어떤 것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통치하시는 영역인 것을 인정하고 그것에 복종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상 권세가 가진 역할 중 중요한 것은 선과 악에 대해서 판결하고 또 질서를 잡기 때문입니다. 3절을 보시면 다스린 자, 그러니까 통치자, 위정자들이죠. 그들이 선한 일에 대해서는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됩니다. 그 권세가 악한 자에 대해서 심판과 재판하기 때문입니다. 4절 중간에 보시면 악을 행한 자에게 어떻게 하는가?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진 게 아니라는 것이죠. 칼을 가졌다는 것은 악행한 자, 죄인에 대해서 처벌하는 것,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권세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권세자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대리통치자 역할을 함으로써 악을 행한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로 보응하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국가 권력이나 지도자가 하나님의 통치 권세를 위임받아서 선악을 잘 분별하고 사용되는 것을 전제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 권세에 잘 복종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국가가 이상적인 역할, 일반 은총 가운데서 이상적인 사회 질서를 잡고 악한 자를 이제 이렇게 처벌하는 그런 일들을 잘하는 것이 전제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1절과 같은 말씀, 아까 읽은 그 말씀이 마치 무조건적인 순종을, 그 순종이라는 백지 위임장을 국가 권력에 제시해주면서 무조건 국가에 따를 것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잘못된 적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 국가가 잘 할 때도 있지만 전체주의, 어떤 폭력과 악으로 국가 전체가 흘러가거나 독재적인 국가 지도자가 악한 일로 이 나라를 운영할 때, 그때 어떤 이제 이 권세자에 협력하는 신학자나 목회자들은 이 바울의 이 1절 말씀을 가지고 그들의 정당성을 요구하면서 국가의 권력에 복종하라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역사 가운데 그렇게 자주 이 본문을 이렇게 오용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주의, 어떤 국가가 어떤 전쟁이나 폭력이나 그런 것들을 앞장서서 할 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무조건 무비판적으로 복종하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성도의 국가에 대한 충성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으로 이어지기 직전까지만 허용되는 것입니다. 국가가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을 명령하거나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도록 한다면 그리스도인의 의무는 굴종하고 복종하는 게 아니라 저항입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말합니까? 산헤드린 당국자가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서 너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증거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사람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더 마땅하다라고 저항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게 되죠. 그러니까 불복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뜻에 반하게 될 때는 그 위에 있는 위정자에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아니죠. 성경 보시면 바로가 히브리 산파에게 명령했죠. 가난한 남자아이를 다 죽여라 라고 했을 때 바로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 아이를 살려주고 하나님은 그래서 그 산파들, 아기들을 살려준 산파들에게 복을 주셨죠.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럴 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도 사자굴에 들어갈지언정 기도해왔던 예루살렘 향한 기도의 그 시간을 지키고 사자굴에 들어간 것입니다. 실제로 영국의 청교도들이 이제 영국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국가 권력에 의해서 국교도, 그러니까 지금의 영국 성공회 방식으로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카톨릭의 제도는 그대로 두면서 로마 교황이 아닌 영국 국왕이 수장이 된 그런 교회 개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성경적 개혁 운동이라지 않았어요. 청교도들은 이 개혁주의적 예배, 성경을 따른 장로교 방식의 바른 예배 생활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국가 권력인 국교회와 청교도가 서로 부딪히게 됐습니다. 그때 청교도들이 어떤 국교회 방식의 예배를 드려야 되고 국교회에서 지정한 목사님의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했을 때 국가 권력에 청교도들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존 번연 같은 사람들 투옥되고 때로는 처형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하고 바른 말씀 전한 것에 의해서 자신의 이 국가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방식으로 했어요. 고난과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렇게 했죠. 국가 권력에 저항하는 일들을 일으키면서 청교도 혁명도 이렇게 했던 역사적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부에 대한 이런 일들을 할 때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우리 양심을 따라서 판단을 해야 합니다. 무조건 정부에 대한 저항을 목적으로 삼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앙, 충성심을 가지고 나타내기 목적으로 우리가 또 국가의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죠. 본문 5절 말씀 한번 보시면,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국가의 처벌과 칼이 두려워서 복종하는 게 아니라 양심을 따라서, 정확하게 말하면은 신앙 양심을 따라서 이 국가 권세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신앙 양심이 어긋나면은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또 생각해야 됩니다. 12장 2절 말씀대로 우리가 봤던 이 세대의 사상, 유행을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분별하는 양심으로 우리 위에 있는 권세와 사회 질서를 따르는 것입니다. 6절, 7절 보시면 그 복종의 한 예로 조세, 세금을 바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라고 7절에 말씀하죠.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셨죠. 국가의 제도와 운용, 또 공공의 일관에 쓰여지는 이 세금을 잘 납세하는 것이 그 사회 국민과 시민과 신자의 도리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있었지만 로마 제국의 운영을 어떤 것들을 위해서 세금을 납세하는 것들을 잘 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국민과 시민의 의무를만 한 것이 아니라 이 신자에게는 더 큰 정체성과 어떤 도덕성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8절 이후에 하나님 나라 국민의 계명을 더 큰 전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읽으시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느니라. 신자는 모두 예수님께 받은 사랑의 빚을 지는 자들입니다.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가장 큰 계명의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10절 말씀 보면 이웃에게 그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이 모든 율법, 모든 계명의 완성이라고 10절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신자의 최고의 의무이자 우리가 해야 할 이 땅에서의 역할입니다. 내 사랑하라 주님 말씀도 그렇지만 우리 힘으로 사랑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의지로 하는 거 항상 넘어지고 부딪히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8절에 말씀한 대로 사랑의 빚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사랑의 빚, 우리가 빚을 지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 내가 사랑의 빚진 자라는 것. 그래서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내가 사랑의 빚을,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누려야 됩니다. 사랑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웃 사랑이라는 것은 그 전제가 내가 먼저 하나님과 주고받는 사랑이 풍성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들, 또 <clears throat> 예배하는 모습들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고 또 우리의 예배함으로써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재확인하고 또 감격하고 또 우리가 붙드는 그런 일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로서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서 14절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옷 입고 육신의 일이 아니라 정말 신령한 일 가운데 우리 은혜를 누리면서 오늘도 이웃을 사랑하는 가장 큰 계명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이 땅을 대한민국 국민과 또 시민으로서 더 크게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주어진 바른 이 국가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참 사회 질서 통치권을 위임받은 것으로 알고 우리가 잘 복종하고 국민의 시민된 의무를 또 우리가 잘 감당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 국민으로서 국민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랑의 빚진 자로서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를 드러내는 그러한 참 선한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 또 우리가 참 빚을, 그 사랑의 빚을 나눠줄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용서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정말 주님이 도우시는 힘으로 오늘도 사랑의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맡겨드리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